아, 네. 노란 은행잎이 곱게 물들어가는 아름다운 가을날 우리 한누리 예술제를 위해서 바쁘신 가운데도 참석해 주신 우리 박종진 학교 운영위원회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학부모 회장님 정다울 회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부모님들께서도 뒤에 많이 오셨어요. 힘찬 함성과 함께 박수로. 네, 바쁘신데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 아, 네. 우리 학교는 하이 컨셉, 하이 터치, 모두가 행복한 학교입니다. 그동안 다양한 교육활동 그 결과를 오늘 학부모님들께 발표하는 자리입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가진 소질과 재능이 어떻게 꽃피우는지 오늘 잘 살펴보시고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칭찬과 격려의 응원 부탁드립니다. 우리 어린이들을 위해서 오늘 한번 어머니들께서 힘찬 박수를 한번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우리 어린이들 그동안 선생님과 또 친구들과 함께 많은 것을 배우고 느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각자가 가지고 있는 끼와 또 소질을 오늘 이 무대에서 당당하게 또 마음껏 신나게 아주 신명나게 펼쳐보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동안 우리 선생님들과 또 방과후 강사 선생님들께서 열정과 사랑으로 굉장히 지도를 잘 해주셨습니다. 우리 그동안 수고하신 선생님들과 방과후 강사 선생님께도 한번 박수로 감사의 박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근데 박수 소리가 약해요. 이따가, 네, 좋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따가도 무대가 끝날 때마다 우리 어머니들께서도 힘찬 박수로 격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삶의 질은 예체능 감성이 결정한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예체능 감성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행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만큼은 크게 아이들 이름을 불러도 좋고요. 소리를 지르셔도 좋고 더 좋다면 일어나서 박수를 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함께해 주시고 또 저희 마장 교육을 믿고 지원해 주신 학부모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